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느 날 전해진 한 줄의 부고는 한 시대의 음악을 떠올리게 합니다. 무대 위에서 흘러나오던 익숙한 음색, 그리고 그 뒤에 숨겨져 있던 긴 시간의 흔적이 조용히 겹쳐집니다. 이 이야기는 누군가를 평가하거나 단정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기록으로 남아 전해진 사실과 공개된 증언을 따라 한 음악인의 궤적을 차분히 되짚어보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풍문으로 들었소의 주인공으로 기억되는 함중아의 이름은 그렇게 다시 한번 사람들의 기억 속으로 불려나옵니다.
그의 마지막 소식은 부산에서 전해졌습니다. 투병 끝에 세상을 떠났다는 짧은 문장은 오랜 시간 음악을 통해 대중과 연결돼 있던 한 사람의 삶을 되돌아보게 했습니다. 공개된 기록에 따르면 그는 오랜 병치레 속에서도 무대를 쉽게 내려놓지 못했고 주변에서는 그 선택을 두고 여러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일부 지인들은 음악에 대한 책임감과 애정이 그를 계속 무대 위로 이끌었다고 회상했고 또 다른 시선에서는 그 과정이 몸에 남긴 부담을 조심스럽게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같은 사실을 두고도 다양한 말들이 공존했습니다.
시간을 조금 거슬러 올라가면
함중아라는 이름은 단순히 한 곡의 히트로만 설명되기 어렵습니다. 1970, 80년대를 지나며 그는 밴드 활동과 솔로 작업을 오가며 자신만의 색을 쌓아갔고 그 과정에서 당대 가요계의 변화와 맞닿아 있었습니다. 독특한 리듬과 음색은 호불호를 낳았지만 동시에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냈다는 평가도 이어졌습니다. 대중문화 연구자들 사이에서는 이런 현상을 두고 시대 감각을 앞서간 음악인의 사례로 언급하기도 합니다. 다만 이러한 평가는 어디까지나 공개된 반응과 이후의 재조명을 토대로 한 해석에 가깝습니다. 이야기의 출발점에서 중요한 것은 한 사람의 삶이 단순한 성공이나 실패의 서사로만 정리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함중아의 음악과 삶은 사회적 분위기, 개인의 선택, 그리고 그로 인한 결과가 겹겹이 쌓여 만들어진 과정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이어질 이야기는 그 과정을 시간의 흐름에 따라 차분히 따라가며 무엇이 어떻게 기록되었고 어떤 여운을 남겼는지를 살펴보려 합니다. 판단은 남겨두고 먼저 사실과 맥락을 정리하는 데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부산에서 전해진 소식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2019년 11월 1일 오전 공개된 기록에 따르면 함중아는 병원 응급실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오랜 투병 끝에 맞이한 순간이었고 그 사실만으로도 많은 이들에게는 충분히 무거운 소식이었습니다. 빈소는 부산 영락공원 장례식장에 마련되었고 발인과 장지 역시 차분히 공지되었습니다. 화려한 수식어 없이 전해진 절차들은 오히려 한 음악인의 삶이 조용히 정리되는 과정을 보여주었습니다.
비보가 전해진 뒤
그의 곁에 있었던 사람들의 말이 하나둘 공개되었습니다. 오래전부터 친분을 이어왔던 개그맨 엄용수는 언론을 통해 안타까운 심정을 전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함중아는 평소 술을 즐기던 생활 습관과 개인적인 스트레스가 겹치며 건강이 점차 악화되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 발언은 특정 원인을 단정하기보다는 그가 처해 있었던 생활 환경과 심리적 부담을 함께 떠올리게 하는 설명에 가까웠습니다. 발병 이후에도 무대를 완전히 떠나지 못했던 선택 역시 음악에 대한 애정과 생계 그리고 책임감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다는 해석이 이어졌습니다.
음악 후배들의 애도 역시 이어졌습니다. 풍문으로 들었소를 리메이크하며 다시 한번 그의 음악을 대중에게 알린 밴드 장기하와 얼굴들의 장기하는 개인 SNS를 통해 감사의 뜻을 남겼습니다. 그 글에는 선배 음악인이 남긴 곡에 대한 존중과 그 음악을 오래도록 이어가겠다는 다짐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한 곡의 인기를 넘어 음악이 세대를 잇는 매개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자주 언급됩니다.
사회 문화적으로 보면 한 예술가의 죽음 이후 남겨지는 말들은 종종 그 사람의 삶을 다시 해석하는 계기가 됩니다. 일부 평론가들은 이를 사후 재조명 현상이라 부르며 생전에는 미처 충분히 평가받지 못했던 맥락들이 뒤늦게 조명되는 과정이라고 설명합니다. 함중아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의 선택과 삶의 방식은 다양한 시선 속에서 다시 언급되었지만 공통적으로 확인되는 것은 그가 음악을 통해 오랜 시간 대중과 연결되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별의 순간은 그렇게 정리되었지만 그 소식은 끝이 아니라 다음 이야기를 향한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왜 그의 음악은 시간이 지나 다시 불려졌는지, 그리고 한 곡이 어떤 과정을 거쳐 세대를 넘어 살아남았는지에 대해서 말입니다.
함중아의 이름이 다시 대중의 기억 속에 또렷이 남게 된 계기에는 한 곡의 노래가 있었습니다.
1980년에 발표된 풍문으로 들었소는 발표 당시에도 강한 인상을 남겼지만 시간이 흐르며 점차 전설처럼 회자되는 곡이 되었습니다. 이후 2011년 이 노래는 밴드 장기하와 얼굴들에 의해 새롭게 해석되며 다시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 리메이크 버전은 영화 범죄와의 전쟁, 나쁜 놈들, 전성시대의 OST로 사용되면서 젊은 세대에게도 자연스럽게 각인되었습니다.
공개된 반응들을 보면 이 곡이 다시 주목받은 이유는 단순한 향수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반복적인 리듬과 직설적인 가사는 시대가 달라져도 유효한 긴장감을 지니고 있었고 그 점이 영화의 분위기와 맞닿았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일부 음악 평론가들은 이를 두고 곡이 만들어질 당시에 사회적 감각이 이후의 시대와도 접점을 만들었다고 설명합니다.
다만 이러한 해석 역시 여러 공개된 평가 중 하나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많은 청취자들이 이 노래를
리메이크 버전으로 먼저 접한 뒤 뒤늦게 원곡의 존재를 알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함중아와 그의 밴드 활동이 다시 언급되기 시작했습니다. 원곡은 처음 발표되었을 때 다소 파격적인 리듬 때문에 낯설다는 반응도 있었지만 시간이 흐르며 오히려 그 실험성이 재평가되었습니다. 이런 현상은 대중음악사 연구에서 종종 지연된 수용이라는 개념으로 설명됩니다. 새로운 시도가 즉각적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더라도 이후의 맥락 속에서 의미를 얻는 경우를 말합니다.
함중아에게 풍문으로 들었소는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그의 음악적 정체성을 상징하는 작품으로 남았습니다. 이 곡을 통해 그는 당시 가요계에서 보기 드문 리듬과 분위기를 제시했고 그것이 훗날 다른 음악인들에게 참고점이 되었다는 평가도 이어졌습니다. 동시에 이 노래의 재조명은 한 음악인의 삶 전체를 다시 돌아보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국 한 곡의 생명력은
그것이 만들어진 순간을 넘어 어떻게 기억되고 다시 불려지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풍문으로 들었소가 보여준 여정은 함중아의 음악이 특정 시대에 머물지 않고 여러 시간대를 가로질러 살아남았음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그의 어린 시절과 음악의 출발점으로 시선을 옮기게 만듭니다. 함중아의 음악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의 유년 시절을 지나칠 수 없습니다. 공개된 기록에 따르면 그는 경북 포항에서 여러 형제 자매 중 막내로 태어났고 어린 시절부터 안정된 환경과는 거리가 있는 삶을 경험했습니다. 가정 형편과 개인적인 사정이 겹치며 형제들이 흩어졌고 그는 공부를 시켜주겠다는 말과 함께 보육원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당시의 선택은 생존과 미래를 동시에 붙잡기 위한 것이었지만 어린 나이에 그에게는 낯설고 고된 시간이었을 것으로 짐작됩니다. 보육원에서의 생활은 결핍과 동시에 새로운 만남을 안겨주었습니다. 그곳에는 혼혈 2세 아이들이 많았고 이들 중 상당수는 해외 입양을 선택하거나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는 미국으로 가는 입양을 거부하고 남았습니다. 이 결정은 훗날 그의 삶에 중요한 의미로 남게 됩니다. 함께 지내던 친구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음악을 접했고 뜻이 맞는 아이들끼리 작은 음악 그룹을 만들며 처음으로 무대라는 공간을 의식하게 됩니다. 음악은 이 시기부터 그에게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버텨내기 위한 수단이자 감정을 표현하는 언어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를 둘러싼 오해도 생겨났습니다.
그룹 멤버 다수가 혼혈이었고 외형과 분위기 탓에 그 역시 혼혈 출신으로 인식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는 오랜 시간 이 오해를 적극적으로 바로잡지 않았고 때로는 프랑스계 아버지를 둔 혼혈이라는 설정을 받아들이기도 했다고 전해집니다. 일부에서는 이를 생존 전략의 하나로 해석합니다. 당시 사회 분위기 속에서 혼혈 음악인들이 언더그라운드를 중심으로 활동 영역을 넓혀가던 시기였고 그 흐름 속에서 굳이 진실을 바로잡을 필요성을 느끼지 않았을 것이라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문화 사회적 관점에서 보면 이는 개인의 정체성이 사회적 환경과 맞물려 조정되는 사례로 언급되기도 합니다. 연구자들은 이런 현상을 역할 수용에 의한 정체성 유보라고 부르며 특정 환경에서 생존하거나 활동하기 위해 일부 정체성을 드러내지 않거나 미루는 선택으로 설명합니다. 물론 이러한 분석은 공개된 증언과 시대적 맥락을 토대로 한 해석일 뿐 개인의 내면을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어려운 성장기와 보육원에서의 음악 경험은 이후 그의 음악 세계를 형성하는 토대가 됩니다. 결핍 속에서 익힌 리듬과 감각, 그리고 주변의 시선 속에서 체득한 태도는 훗날 무대 위에서 드러나는 독특한 분위기로 이어졌습니다. 이 시기의 경험은 자연스럽게 밴드의 탄생과 전성기로 이야기를 밀어올립니다. 보육원 시절의 음악적 경험은 결국 하나의 구체적인 형태로 이어졌습니다. 몇 년의 시간을 거쳐 함중아는 뜻을 함께하는 동료들과 밴드를 결성했고 그 이름이 바로 함중아와 양키스였습니다. 1970년대 후반 가요계에 등장한 이 밴드는 당시로서는 보기 드문 구성과 사운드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멤버 전원이 혼혈로 알려지며 자연스럽게 이국적인 이미지가 더 씌워졌고 이는 음악적 개성과 맞물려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함중아는 본래 보컬보다 기타리스트를 지향했습니다. 무대에 서서 노래를 부르긴 했지만 스스로는 연주자로서의 정체성을 더 중요하게 여겼다고 여러 인터뷰에서 밝힌 바 있습니다. 그가 사용한 예명 중아에는 세계적인 명성보다는 아시아 무대에서 묵직한 연주자가 되고 싶다는 바람이 담겨 있었다는 설명도 전해집니다. 그러나 나이트클럽과 언더그라운드 무대를 오가며 활동하던 과정에서 그는 점차 노래의 힘을 실감하게 됩니다. 이 시기 그가 만난 인물 가운데 자주 언급되는 이름이 조용필입니다. 공개된 회고에 따르면 함중아는 조용필의 무대를 보고 깊은 인상을 받았고 무대 뒤에서 노래에 대해 조언을 구하기도 했다고 전해집니다. 이후 그는 기타 연주보다 보컬에 더 집중하기 시작했고 그 선택은 밴드의 음악 방향에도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리듬감이 강조된 곡들과 직설적인 가사는 점차 대중의 귀에 익숙해졌고 밴드는 빠르게 인지도를 쌓아갔습니다. 함중아와 양키스는 내게도 사랑이, 풍문으로 들었소, 그 사나이 등 여러 곡을 통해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당시 일부 청취자들은 이들의 음악을 두고 낯설고 과하다고 평가했지만 동시에 기존 가요 문법을 흔들었다는 점에서 주목했습니다.
음악사 연구에서는 이러한 흐름을 언더그라운드 감각의 대중화 과정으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즉, 소수의 공간에서만 소비되던 음악적 실험이 대중무대로 확장되는 현상이라는 해석입니다.
전성기의 성공은 단순히 음반 판매나 방송 출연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함중아는 다른 가수들의 곡을 쓰며 작곡가로서도 이름을 알렸고, 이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이 단일 장르에 갇혀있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다만 화려한 성과 뒤에는 피로와 압박도 함께 쌓여갔고, 이 시기의 선택과 생활 방식은 훗날 또 다른 이야기로 이어지게 됩니다. 전성기 이후의 시간은 언제나 단순하지 않습니다. 함중아의 경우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공개된 기록과 본인의 회고에 따르면 그는 1990년대 후반 한 차례의 큰 오해 속에 놓이게 됩니다. 이른바 불법 약조작 사건으로 불린 일입니다. 회식 자리 이후 진행된 검사에서 양성 반응이 나왔다는 통보를 받았고, 그는 즉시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당시 상황은 빠르게 소문으로 번졌고 짧은 시간 안에 이미지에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이후 추가적인 검사에서 음성 판정이 확인되었고 사건은 조작으로 드러났다는 설명이 뒤따랐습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그가 겪은 심리적 압박과 사회적 시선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이 사건은 단일한 법적 문제를 넘어 예술가의 명성이 얼마나 취약한가를 보여주는 사례로 언급되곤 합니다. 일부 사회학자들은 이를 평판 리스크의 비대칭성으로 설명합니다. 의혹은 빠르게 확산되지만 해명은 상대적으로 느리게 전달되며 그 간극이 개인에게 장기적인 영향을 남긴다는 분석입니다. 함중아 역시 이 시기를 지나며 활동의 폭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무대와 일상의 경계가 더욱 불안정해졌다는 증언이 이어졌습니다.
혼혈 논란 역시 이 시기에 다시 언급되었습니다. 그는 오랜 시간 자신이 혼혈이 아니라는 사실을 적극적으로 밝히지 않았고 그 선택은 때로는 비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언더그라운드 음악 환경과 사회적 인식 속에서 이러한 태도가 전략적 선택이었을 가능성을 제기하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문화연구에서는 이를 침묵에 의한 적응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하며 특정 맥락에서 개인이 불리함을 최소화하기 위해 설명을 유보하는 행위로 해석합니다. 물론 이 역시 다양한 해석 중 하나일 뿐입니다. 이후 그는 한동안 음악 외적인 시도도 고민했습니다. 지인이 가져온 뮤지컬 시나리오를 영화로 옮기기 위해 여러 영화인을 찾았지만 번번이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음악계의 거장 신중현을 만나게 되었고 그 인연을 통해 다시 음악으로 방향을 정리하게 됩니다. 이 선택은 결과적으로 그를 다시 무대와 작업실로 되돌려 놓았습니다. 논란과 오해의 시간은 한 사람의 삶에서 지워지기 어렵습니다. 다만 이 시기는 함중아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이후의 삶을 어떻게 이어갈 것인지 고민하게 만든 분기점으로 남았습니다.
이 모든 경험은 다음 장 부산으로 내려가 시작된 또 다른 국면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고 1980년대 중반을 전후해 함중아의 삶은 부산으로 옮겨집니다. 공개된 기록에 따르면 그는 수도권 중심의 활동에서 벗어나 지역을 기반으로 한 무대에 서기 시작했고, 이 시기 음악은 여전히 그의 일상이었습니다. 부산에서의 활동은 화려함보다는 지속성에 가까웠습니다. 밤무대와 소규모 공연을 오가며 관객과 직접 호흡했고, 그 과정에서 팬이었던 아내를 만나 가정을 꾸렸다는 사실도 여러 인터뷰를 통해 알려졌습니다. 이 만남은 그의 생활 리듬과 정서에 일정한 안정을 가져다 주었다는 평가가 이어집니다.
그러나 같은 시기
그의 몸은 서서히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방송과 공개 발언을 통해 간경화 투병 사실을 조심스럽게 밝혔고, 평소의 음주 습관이 원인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을 스스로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상태나 경과에 대해서는 상세히 말하지 않았고, 주변에서도 이를 존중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일부 지인들은 무대 활동을 멈추지 않으려는 그의 선택을 두고 책임감과 생계의 문제, 그리고 음악에 대한 집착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을 것이라고 회상합니다.
이 시기에 그는 병을 숨긴 채 활동을 이어갔다고 전해집니다. 공연을 위해 주변에 입단속을 요청했고 무대 위에서는 이전과 다름없는 태도를 유지하려 노력했습니다. 이는 예술가들이 종종 선택하는 역할 유지 전략으로 설명되기도 합니다. 사회학 연구에서는 개인이 직업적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건강 문제를 최소화해 드러내는 현상을 이렇게 부르며, 그 선택의 옳고 그름을 단정하기보다는 구조적 압박을 함께 살펴봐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부산에서의 시간은 가족과의 관계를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이기도 했습니다.
아내는 여러 인터뷰에서 그의 젊은 시절과는 달라진 모습을 언급하며 건강하게 함께하는 시간이 무엇보다 중요해졌다고 말했습니다. 과거의 선택과 후회가 남아 있었지만 말년으로 갈수록 일상적인 소소함이 더 큰 의미를 갖게 되었다는 증언도 이어졌습니다.
결국 병은 그의 삶을 조용히 압박해왔고 그 압박 속에서도 그는 가능한 한 오래 무대에 남으려 했습니다. 이 시기의 선택들은 찬사와 우려를 동시에 낳았지만 분명한 것은 음악이 그에게 마지막까지 놓지 못한 중심축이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태도는 말년의 고백과 회상으로 이어지며 또 다른 질문을 남깁니다.
말년으로 접어들며 함중아는 자신의 삶을 비교적 담담하게 돌아보는 발언들을 남겼습니다. 공개된 방송과 인터뷰에서 그는 젊은 시절의 선택과 그로 인한 관계의 균열을 숨기지 않았고, 당시에는 미처 헤아리지 못했던 타인의 마음을 뒤늦게 인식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고백은 변명이나 미화에 가깝기보다는 시간이 남긴 거리감 속에서 스스로를 바라보는 태도에 가까웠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과거의 사건들은 이미 지나간 사실로 남아 있었고 그는 그 사실 위에 새로운 설명을 덧붙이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쪽을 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가수 미희와의 스캔들,
잦은 외도에 대한 회상 역시 같은 맥락에서 언급되었습니다. 그는 그 시절을 철이 없었다는 표현으로 정리하며 상대의 감정에 충분히 책임지지 못했던 점을 인정했습니다. 이에 대해 아내는 공개석상에서 복합적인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상처가 없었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시간이 흐르며 건강과 일상의 평온이 더 중요한 가치가 되었다는 설명이 뒤따랐습니다. 이러한 발언들은 한 개인의 사적인 선택이 가족관계 속에서 어떻게 재해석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종종 언급됩니다.
사회적 관점에서 보면 이는 예술가의 삶이 공적 이미지와 사적 현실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찾아가는가에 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이를 후기 자기서사라고 부르며 생애 후반부에 이르러 과거를 재구성하는 과정으로 설명합니다. 이 단계에서 중요한 것은 사실의 재단이 아니라 경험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의미화하느냐는 점이라는 해석도 함께 제시됩니다. 함중아의 말년 발언 역시 그러한 흐름 속에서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는 끝까지 음악을 삶의 중심에 두었습니다. 무대에 오르지 않는 날에도 음악 이야기를 나눴고 새로운 곡과 후배들의 작업에 관심을 보였다는 증언이 이어졌습니다. 병이 깊어지는 와중에도 음악이 완전히 끊기지 않았다는 점은 그의 삶이 단절보다 연속에 가까웠음을 시사합니다. 마지막까지 이어진 이 태도는 찬양의 대상이기보다는 한 사람이 선택한 삶의 방식으로 기록됩니다.
이야기는 결국 하나의 결론으로 수렴되지 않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그의 삶이 단순한 성공담이나 비극으로만 정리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 선택과 결과가 겹쳐진 궤적 속에서 남겨진 사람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그를 기억하게 됩니다. 음악은 남았고 그 음악을 둘러싼 이야기는 여전히 해석의 여지를 남겨둡니다.
함중아의 삶은 음악과 선택, 그리고 그에 따른 결과가 겹쳐진 연속의 기록이었다. 유년의 결핍에서 시작된 음악은 전성기를 거쳐 논란과 투병의 시간을 지나 말년의 성찰로 이어졌다. 그의 노래는 시대를 넘어 다시 불렸고 개인의 삶은 다양한 해석 속에 남았다. 이 이야기는 판단보다는 맥락을 남기며 한 음악인이 어떤 방식으로 자신의 시간을 살아냈는지를 차분히 보여준다.
이 영상에서 사용된 정보와 이미지는 oneulunews.tistory.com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해당 사이트는 내용의 정확성을 확보하기 위한 주요 참고 자료입니다. 영상에서는 분석과 해설을 위한 목적만으로 활용하며 원문 정보를 왜곡하거나 임의로 수정하지 않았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oneulunews.tistory.com을 직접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당신의 한 클릭이 더 깊은 이야기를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